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니어 건강지킴이 하루하루 건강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전해드려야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골다공증 환자 100명 중 98명이 지금 이 순간에도 위험한 식습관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바로 꽃게를 잘못 먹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금 전국 마트에서 꽃게가 날개 돋친 듯 팔리고 있습니다. 새벽부터 줄을 서서 꽃게를 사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꽃게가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를 들으셨기 때문이겠죠? 맞습니다. 꽃게는 정말 훌륭한 건강식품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특히 통풍이 있으신 분들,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매년 가을이 되면 꽃게를 잘못 먹어서 병원을 찾는 분들이 계십니다. 통풍 발작으로 고통받으시는 분들, 소화불량으로 며칠을 고생하시는 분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다음 네 가지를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첫째, 꽃게가 왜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그 의학적 근거. 둘째, 꽃게와 함께 먹으면 효과적인 음식들. 셋째, 꽃게를 먹을 때 반드시 피해야 할 조합들. 넷째, 골다공증 환자가 꽃게를 안전하게 먹는 정확한 방법. 지금부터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정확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사실부터 알아야 합니다. 골다공증 환자에게 가장 중요한 영양소는 칼슘입니다. 한국식품산업협회 자료를 보면 생꽃게 100g에는 칼슘이 약 118mg 들어 있습니다. 같은 양인 우유 100ml에는 약 100에서 112mg의 칼슘이 들어 있습니다. 즉, 꽃게는 우유와 비슷하거나 약간 높은 수준의 칼슘을 제공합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꽃게에는 칼슘만 있는 게 아니라 마그네슘도 함께 들어있다는 점입니다. 마그네슘은 칼슘이 뼈로 제대로 흡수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두 영양소가 함께 있을 때 뼈 건강에 더 효과적입니다. 특히 폐경기를 지나신 여성분들은 매년 골밀도가 빠르게 떨어집니다. 이때 꽃게 같은 식품을 꾸준히 드시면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뼈만 튼튼하다고 해서 골절이 예방되는 건 아닙니다. 근육이 약해지면 균형을 잃고 쉽게 넘어집니다. 그래서 근육도 함께 지켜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빠집니다. 의학 용어로 근감소증이라고 하는데요. 60대가 넘으면 해마다 약 1%씩 근육이 줄어듭니다. 근육이 줄면 힘이 없어지고 걷기가 힘들어지고 넘어졌을 때 큰 부상으로 이어집니다. 꽃게 100g에는 단백질이 약 13.7g 들어있습니다. 꽃게에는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 수 없는 필수 아미노산이 골고루 들어있습니다.
류신, 라이신, 메티오닌 같은 아미노산들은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또 면역세포를 만드는 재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꽃게를 드시면 근육도 지키고 면역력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요즘 피곤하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오후만 되면 몸이 무거워지고 밤에는 쉽게 잠들지 못하시나요? 시중에 파는 에너지 음료를 보면 타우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타우린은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그런데 이 타우린이 꽃게에도 들어있습니다. 국내 자료 기준으로 꽃게 100g에는 타우린이 약 700mg 정도 들어있다고 보고됩니다. 다만 종류와 부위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타우린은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돕고 피로 물질을 빠르게 제거합니다. 그리고 심장 근육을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 대한심장학회의 연구를 보면 타우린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이 심장 기능 개선에 도움을 받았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로하신 분들, 기력이 떨어지신 분들께 꽃게는 좋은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꽃게 껍데기에서 추출되는 키토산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키토산은 체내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벽에 기름기가 쌓입니다. 이걸 의학적으로 동맥경화라고 합니다. 키토산은 이런 나쁜 콜레스테롤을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도 키토산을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원료로 공식 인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가정에서 꽃게 껍데기를 직접 가루로 만들어 드시는 것은 위생상 권장하지 않습니다. 날카로운 입자나 오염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키토산을 섭취하고 싶으시다면 식품용으로 가공된 제품을 활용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요즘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으신가요? 방금 뭐 하려고 했는지 잊어버리고 사람 이름이 잘 안 떠오르는 일들이 자주 생기시나요? 꽃게에는 DHA와 오메가3 지방산이 들어있습니다. 양은 등푸른 생선에 비해 적은 편이지만 뇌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성분입니다. DHA는 뇌세포막의 주요 구성 성분입니다. 여러 연구에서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하는 사람들이 인지 기능 유지에 도움을 받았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물론 꽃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수 있지만 다양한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뇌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이후로 면역력에 대한 관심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면역력이 약해지면 감기에도 쉽게 걸리고 회복도 느립니다. 면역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미네랄이 바로 아연과 셀레늄입니다. 꽃게에는 이 두 가지 미네랄이 들어있습니다. 아연은 면역세포가 제대로 만들어지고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셀레늄은 우리 몸에 쌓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켜 노화를 촉진하고 각종 질병을 일으킵니다. 한국영양학회 자료를 보면 60대 이상 어르신 중 약 40%가 아연 섭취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꽃게 같은 자연식품으로 꾸준히 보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증거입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께 꽃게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생꽃게는 100g당 칼로리가 약 61칼로리 정도입니다. 하지만 단백질은 13.7g이나 들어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적은 칼로리로 충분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단백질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급격한 혈당 상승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론 조리 방법과 양념에 따라 칼로리가 달라지므로 가능하면 담백하게 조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꽃게의 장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네 가지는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주의해야 하는 음식은 감입니다. 가을이 되면 꽃게도 제철이고 감도 제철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꽃게를 드시고 후식으로 감을 드십니다. 이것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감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 탄닌이 위장에서 딱딱한 덩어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의학 용어로 위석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감을 많이 드신 후 위석이 생겨 병원을 찾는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 위 수술을 받으신 분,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꽃게와의 조합이 특별히 더 위험하다는 직접적 증거는 부족하지만 감 자체를 식후 즉시 대량으로 드시는 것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꽃게를 드신 후에는 최소 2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감을 드시거나 아예 다른 날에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두 번째 주의해야 할 음식은 술입니다. 많은 분들이 꽃게에 소주를 곁들이십니다. 통풍이 있으신 분, 요산 수치가 높으신 분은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꽃게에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퓨린은 우리 몸에서 분해되면 요산이 됩니다. 이 요산이 관절에 쌓이면 통풍을 일으킵니다. 통풍은 극심한 통증을 동반하는 질환입니다. 한번 발작이 오면 걷지도 못할 정도로 아픕니다. 여기에 술까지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술은 요산 배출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요산이 더 많이 쌓입니다. 뉴잉글랜드 의학 저널을 비롯한 여러 연구에서 해산물 섭취와 알코올 섭취가 각각 통풍 위험을 높이는 독립적인 요인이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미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꽃게를 드실 때 술은 절대 마시지 마세요. 통풍이 없으신 분들도 예방을 위해서 가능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주의해야 할 음식은 진한 녹차나 홍차입니다.
꽃게를 먹고 후식으로 녹차나 홍차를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진한 차는 식후 즉시 마시는 것을 피하세요. 녹차와 홍차에는 탄닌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탄닌은 음식에 들어있는 철분, 특히 식물성 철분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여러 연구에서 식사와 함께 또는 식사 직후에 진한 차를 마시면 철분 흡수가 떨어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칼슘 흡수에 대해서는 일반적인 차 한두 잔으로는 큰 영향이 없다고 알려져 있지만 철분 흡수는 분명히 영향을 받습니다. 꽃게를 드신 후에는 최소 1시간 정도 지난 후에 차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후에는 보리차나 따뜻한 물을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 네 번째 주의해야 할 음식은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건강에 좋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꽃게와 함께 많이 드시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견과류는 지방 함량이 높습니다. 특히 땅콩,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기름기가 많습니다. 꽃게도 단백질이 많아서 소화에 시간이 걸립니다. 이 둘을 동시에 과다 섭취하면 위장의 부담이 커집니다. 특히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더부룩함이나 소화불량을 느낄 수 있습니다. 꽃게를 드신 날에는 견과류는 다른 시간에 적당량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좋은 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꽃게와 함께 먹으면 효과적인 음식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입니다. 꽃게탕에 무를 넣는 건 단순히 맛 때문만이 아닙니다. 무에는 소화효소가 들어있어 소화 전반을 돕습니다. 게다가 무는 식이섬유도 많아서 변비 예방에도 좋고 칼륨이 풍부해서 꽃게의 나트륨 균형을 맞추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무와 함께 드시면 훨씬 부담이 적습니다. 두 번째는 미역, 다시마와 같은 해조류입니다. 해조류에는 알긴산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중금속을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꽃게는 바다에서 자라기 때문에 미세한 중금속이 축적될 수 있습니다. 물론 검사를 거쳐서 안전한 상태로 유통되지만 해조류와 함께 먹으면 더 안심할 수 있습니다. 또 해조류에는 요오드가 많아서 갑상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은 꽃게의 비린내를 잡아줄 뿐만 아니라 항균 작용과 혈액순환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꽃게의 키토산과 마늘의 알리신이 만나면 혈관 건강에 좋은 조합이 됩니다. 네 번째는 생강입니다. 꽃게는 성질이 차가운 음식입니다. 그래서 몸이 찬 분들이 많이 드시면 배가 아플 수 있습니다. 이때 생강을 함께 넣으면 꽃게의 찬 성질을 중화시켜줍니다. 또 생강은 소화를 돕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들깨입니다. 꽃게탕에 들깨가루를 넣으면 고소한 맛이 더해집니다.
들깨에는 오메가3 지방산의 일종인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합니다. 꽃게에도 오메가3가 있지만 들깨를 함께 먹으면 오메가3 섭취량을 늘릴 수 있어 뇌 건강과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가장 실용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들이 꽃게를 안전하게 드시는 방법입니다. 일단 신선한 꽃게를 골라야겠죠? 마트에 가셔서 꽃게를 고르실 때 이렇게 하세요. 첫째, 살아 움직이는 것을 고르세요. 꽃게를 집었을 때 다리를 힘차게 움직이는 것이 신선합니다. 둘째, 들어봤을 때 묵직해야 합니다. 크기에 비해 가벼우면 살이 별로 없습니다. 셋째, 등딱지 색깔을 보세요. 선명하고 광택이 나는 것이 신선합니다. 넷째, 배를 뒤집어서 확인하세요. 배딱지가 노란색이나 주황색을 띠는 것이 살이 꽉 찬 겁니다. 다섯째, 수게는 배딱지가 삼각형처럼 뾰족하고 암게는 배딱지가 둥글고 넓습니다. 꽃게 손질에서는 위생이 가장 중요합니다. 집에 오셔서 꽃게를 손질하실 때는 이렇게 하세요. 첫째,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으세요. 수세미로 껍데기를 문질러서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둘째, 배딱지를 떼어내세요. 배딱지 안쪽의 아가미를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 아가미는 비린내의 원인입니다. 셋째, 모래주머니를 제거하세요. 꽃게 입쪽에 작은 주머니가 있는데 여기에 모래가 들어 있습니다. 넷째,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세요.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들께 가장 좋은 조리법은 꽃게탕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끓이셔야 합니다. 첫째, 찬물에서부터 천천히 끓이세요. 끓는 물에 넣으면 살이 질겨집니다. 둘째, 무와 미역을 함께 넣으세요. 소화도 돕고 영양소 흡수도 도와줍니다. 셋째, 마늘과 생강을 충분히 넣으세요. 비린내도 잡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넷째, 국물을 너무 오래 끓이지 마세요. 15분에서 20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다섯째, 마지막에 들깨가루를 넣으세요. 꽃게를 드실 때 이것만은 꼭 지키세요. 생꽃게 100g에는 나트륨이 약 270mg 들어있습니다. 국물에는 이것보다 훨씬 많이 녹아나옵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국물을 과하게 드시지 마세요. 살만 건져 드시고 국물은 적당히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또 꽃게탕을 끓일 때 소금이나 간장을 추가로 넣지 마세요. 꽃게 자체의 간이 충분합니다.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꽃게 일주일에 몇 번 먹는 것이 적당할까요? 꽃게 섭취 빈도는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져야 합니다. 건강한 분들은 일주일에 1회에서 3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한 번에 꽃게 2마리에서 3마리 정도가 좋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분들이 계십니다.
통풍이나 고요산혈증이 있으신 분은 일주일에 1회 이하로 줄이시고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은 나트륨 섭취를 제한해야 하므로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해산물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꽃게를 피하셔야 합니다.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은 꽃게 섭취 전에 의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잠깐 먹는 시간도 고려하세요. 꽃게는 가능하면 저녁보다는 점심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저녁에 과식하면 소화가 안 된 채로 주무시게 되어 속이 불편하거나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 꽃게를 드신 후 최소 2시간 정도는 감이나 진한 차를 드시지 마세요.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꼭 확인하세요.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통풍, 고요산혈증, 만성신장 질환, 해산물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꽃게 섭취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임신 중이신 분들도 해산물 섭취에 주의가 필요하므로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개인의 상태에 맞춰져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꽃게는 골다공증 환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식품입니다. 우유와 비슷한 수준의 칼슘 118mg, 피로 회복을 돕는 타우린 약 700mg, 혈관 건강을 돕는 키토산, 뇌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오메가3, 면역력을 돕는 아연과 셀레늄, 그리고 저칼로리 고단백으로 당뇨 환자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기억하세요. 감은 식후 즉시 대량 섭취를 피하고 특히 노년층과 위장이 약한 분들은 주의하세요. 통풍이나 요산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꽃게와 술을 절대 함께 드시지 마세요. 진한 차는 식후 1시간 이후에 드시고 견과류는 동시 과다 섭취를 피하세요. 대신 이렇게 드세요. 꽃게에 무, 미역, 마늘, 생강, 들깨를 함께 넣어서 탕으로 끓이세요. 찬물에서부터 천천히 끓이고 15분에서 20분만 끓이세요. 국물은 적당히만 드시고 특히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살 위주로 드세요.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일주일에 1회에서 3회 점심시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가을 꽃게 시즌은 길지 않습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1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하지만 무조건 많이 먹는 것보다 올바르게 먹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안전하게 드셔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여러분의 가족, 친구, 이웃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건강은 정확한 정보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이 꽃게를 잘못 먹어서 고생하지 않도록 이 영상을 꼭 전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